고추가 맞아요.
블랙페퍼 좀 굵게 빵이 있어요. 그게 더 맛있어요.
예.
이게 그 안에 잘 어울릴 거예요. 향이. 파를 생양파를 쓰게 해주는데 그걸 또 시간이 조금 걸려요.
손님. 아, 뺏었어요. 안정환이 뺏었습니다. 안정환 들어갑니다. 안정환 슛! 오태호 올려줍니다. 아!
그거 뭐예요? 버리는 것도 연습이 필요해. 나쁘지 않아.
화냈다니까? 뭐긴 뭐야. 자코모지.
소파 전문가 자코모. 바르게, 더 바르게 만듭니다. 자코모.
비듬의 원인을 알고 성분에서 답을 찾다. 주아나무에서 찾은 TS의 핵심 성분. 그 놀라운 효과를 인체 적용 시험에서 입증하다. 이제 비듬엔
또 오메가3가 흡수가 잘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바로 인지질.
보이시죠? 오메가3 흡수를 돕고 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의 힘.
크릴 오류, 펄세스.
아유, 살 좀 빼.
오늘 엄마한테 맞고 울었다. 하나도 안 아파서.
어머니는 끼니가 힘입니다. 잘 챙긴 한 끼.
승리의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경기 초반부터 저희 팀이 하나 확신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결승골의 원동력은 뭐였나요?
동료들의 스피드한 어시스트 덕분에 바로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각오는요?
시즌 끝날 때까지 1분 도 소홀히 하지 않고 자산 관리에 중점적으로 신경 쓰겠습니다.
접근
뭔 소리예요?
이제 하나원큐는 쉽고 빠르고 돈이 된다는 얘기. 직관적 금융생활.
하나원큐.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신호등 없는 도로에 사람이 보일 때 멈추면 비로소 아이의 미래가 보입니다. 교차로 우회전 시 사람이 보일 때 도로를 횡단하는 사람이 보일 때 멈추면 비로소 화목한 가족이 보입니다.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모두의 행복을 위해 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춤.
넌 뭘 원해? 하루 6병? 나를 바꾸는 물. Make your wish.
로션 뭐 쓰나?
우로스 씁니다.
답답하고 힘들었어. 그럴 땐 코에픽 알레르기 비염 치료 코에픽.
지금 여기 남기고 싶은 순간을 있다. 코닥 어페라.
괜찮아?
가까이 오지 마.
언제까지 이럴 거야?
제발 떨어지라고! 받지 않도록 기침 감기엔
운동 좀 한다면서. 뮬라, 몰라? 프로페셔널 무브웨어, 뮬라웨어.
New force comes. 아니다.
치아가 민감해지면 차거나 뜨거운 것을 마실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죠. 센소다인은 민감한 치아의 시린 증상을 예방해줍니다.
이제 민감성 치아는 신제품 센소다인 화이트 치약으로 케어하세요.
인생은
네스프레소의 손길. 농부를 위해 지속가능한 커피 재배를 돕고 환경을 위해 매년 50만 그루의 나무를 심으며 미래를 위해 알루미늄 캡슐을 재활용합니다. 네스프레소의 손길이 당신의 커피 한 잔에 차이를 만듭니다. 네스프레소 What else? 치아가 민감해지면 차거나 뜨거운 것을 마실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죠. 센소다인은 민감한 치아의 시린 증상을 예방해줍니다.
이제 민감성 치아는 신제품 센소다인 화이트 치약으로 케어하세요.
원스톱으로. 세계 최대 프리미엄 자동차 쇼핑몰.
최선을 다해.
정관장 홍삼 단 하나의 에너지로 어린 빛, 맑은 피부를 깨우다.
감독님, 제가 처음이에요? 어머 세상에. 지금 이게 다예요?
어, 이게 다야.
아, 진짜?
어. 야, 이게 다 네 거라고?
다 내 거.
뭐야, 이건 뚫어뻥이야, 뭐야?
뚫어뻥이 아니고 왜건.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너무 신기하다.
아, 이거 그럼 캠핑에서는 이거 무조건 있어줘야 돼요. 이거.
우와.
어, 왔다, 왔다, 왔다. 누구 왔다.
어, 왔다, 왔다.
네가 여기서 그거 해야 돼. 저기 다 해야 돼. 다 준비가 돼 있어 지금.
두퐁.
야, 나은이 뭘로 할 거야?
저요?
어.
이건 뭐야?
야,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스위스 온 거 같아.
아이고, 스위스네, 스위스야. 누가 봐도 스위스.
저 누가? 어? 저 누가? 누가? 어? 요새 일하시는 야.
들어볼게요. 예.
웃긴 거 아니야, 웃긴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뭐, 네, 보겠죠, 뭐.
네, 웃겨.
맞아요. 맞아요.
죄송한데 싸주고 가셔도 돼요. 저희끼리 재밌게
음매하고 있더라고요.
많이 피곤하신 것 같으니까 말 많이 염소요?
염소는 어떻게 그래요, 염소?
음매.
음매요.
염소도?
네.
아시는데?
그러면 오빠랑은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응.
응, 맞죠.
나 혼자 한 것 같아도.
이건 내가 처음 배워가지고.
우리 그 두풍이가 은근히 낯을 많이 가려요.
저는 가수다 보니까 이제 막 무대만 하고 이렇게만 하는데 TV로만 뵀던 분을 저는 실제로 뵐 일이 없으니까 되게 신기해요.
홍조 오빠 어떤 작품 기억나요? 알았어. 알았어.
아니,
잘 먹었습니다.
남색?
아, 타고 온 이게 시간여행 꼬마 열차라고 하더라고요.
네. 레일바이크를 해놓은.